불신자들을 놓고 명단을 놓고 기도하다가 그 은혜가 자꾸자꾸 더하여지면은 이게 나중에는 그래서 이 전도학교는 좀 하다가 말 끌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게 300%의 방향을 가지고 인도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 우리의 먼 미래에는 한국 가정 복음화를 놓고 한국에 있는 가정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방향을 가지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그 중심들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인데요. 그러면 거기에 참여하는 순서별로 하지 않겠습니다. 2번을 보시면은 전도 다락방을 위한 그 이미 벌써 마음을 정하여서 현장에 선택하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가정, 지역, 직장 이렇게 선택되신 분들은 본인들이 하겠다라고 결정 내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강유선 집사님이 저하고 심방을 할 때는 가정복음화에 자기가 현장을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강유선 집사님하고 얘기를 하지 않고 지금 제가 강유선 집사님을 지역 다락방으로 바꿨거든요. 왜냐하면은 지난주에 목요일 날 가정이 이사를 해서 이사 겸 제가 목요일 날 사역하는 날이니까 강유선 집사님 집에 갔는데 강유선 집사님 집에 온 사람들이 강유선 집사님이 평상시 지역 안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지내는 분 중에서 25년 이상을 함께 언니 동생으로 지냈던 분이 와 있는 건 거예요. 이거는 가정복음화를 넘어서서 가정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집사님은 오히려 더 바운더리가 지역복음화, 이웃의 전도의 장들이 있다 싶어서 제가 바꾸었어요. 그래서 강유순 집사님 좋습니다 라고 하시게 되어지면 지역 다락방에 들어오시고, 아이 그래도 저는 가정복음화에 지난번에 얘기했던 대로 들어갈 겁니다 라고 하면은 다시 뭡니까 가정 다락방으로 제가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오갑성 사모님은 제가 심방을 했는데도 여기 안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가정 다락방이나 지역 다락방이나 뭡니까 직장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 아직까지는 그냥 혼자 쭉 기도하면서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표현했기 때문에 했지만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내용을 보면은 선정해야 할 명단, 갖고 쭉 명단들이 나와 있는 이 명단들은 아직 심방일을 통하여서 서로가 대화를 하는 가운데에 저는 어디를 하겠습니다라고 아직 얘기를 해보지 않은 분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근데 박우영 장로님 나도 얘기 안 했는데, 박우영 장로님 여기 직장에 가 있는 이유, 박혜지 집사님하고 박기영 선생님 있는 이유는 발달장애 현장을 두고 계속 포럼하고 얘기를 해보고 만나기를 원하는 아예 그것 자체가 발달장애 현장, 직장 현장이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권정숙 권사님하고 박호양 장로님, 박기영 집사님하고 박예지 집사님은 거기로 넣었습니다. 요렇거든요. 근데 여기에 명단들 외에 다락방에 못 옵니다. 지역 다락방에 있는 분은 가정 다락방에 못 옵니다. 가정 다락방에 있는 분은 직장 다락방에 못 옵니다. 자기가 소속돼 있는 그 시간에 그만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인도받는 가운데 저는요 가정도 가능하고요, 지역도 마음 담을 수 있고요, 내 직장도 마음 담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중심이 본인에게도 그게 마음이 열려져 있고 제가 볼 때도 또 우리 교육자들이 볼 때도 대화를 하는 가운데 그게 된다 싶으면은 다른 분들도 열어주지만 이쪽 저쪽으로 옮길 수가 없습니다. 어느 때까지 이게 정착되어져서 계속 그 방향으로 영적인 분위기를 탈 때까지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세 번째 4월달 5월달 행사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셋째 주에는 청장년 집중 합숙 있고요. 넷째 주 마지막 주에는 가정복지팀이 한 달, 또 학교팀이 한 달 해서 격주로. 그래서 저희 사랑부는 매달 이전에 했던 그 집중 합숙을 그대로 진행합니다. 그런데 지금 놓고 기도하는 것은 박예지 집사님하고 박기영 선생님이 지금 준비를 좀 이제 마음 담고 준비를 하시려고 하는데요. 거기는 진짜 우리가 어디 펜션 좋은 펜션은 아니지만 우리 렘넌트들과 어디에 정말로 여행 가는 기분, 여기에서 강서구 미션홈에 오는 시간이나 여기에서 안산, 아니 뭡니까? 안성 가는 시간이나 시간이 오히려 더 가까울 수 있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주로. 그리고 저 어딥니까? 이미진 집사님들도 포천, 그 뭡니까? 포천에서 세종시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생겼는데 안성이 훨씬 더 뭐 가까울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는 이분들이 자기 생애를 두고 그런 공동시설이라고 합니까? 뭐 공동 생활시설? 이런 부분들로 하시려고 준비한 뭡니까? 집이에요. 시골집이에요. 네, 그런 집인데 안성에서 이런 문들이 안 열려지니까, 근데 그렇다고 우리 교회도 너무 거리가 멀고 하니까 이분들이 말을 못한 거죠. 근데 저는 그 집에 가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 집의 시설이 뭔가가 준비가 되어지면은 우리 애들도 좋고 좀 뭔가가 우리 미션홈은 3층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1층이에요.
시골 기아집, 그리고 거기에서 운동하는 코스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요. 그래서 그 방향을 놓고 기도하면서 거기에서 준비가 되고 마음문이 열려지면 저희들이 사랑부가 그렇게 해보면은 나중에 2년 후에 그룹홈이 생겼을 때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영적으로 합숙이 우리 강서 미션홈에서 했으면 좋겠지만, 네, 하나님이 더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강서 미션홈은 그냥 대타입니다. 대타. 어디 장소가 없을 때 하는 여유분으로 생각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달, 5월달 계속 있는데 4월달에는 25일이 학교팀이 1박 2일을 해야 되는데 선교대회이기 때문에 하루만 교회에서, 하루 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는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요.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될지 안 될지는 하나님 앞에서 시간표에 따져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다 됐죠. 그 한 달 메시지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네. 한 달 메시지 흐름 보시면은 7여정을 가지고 지금 7여정을 가지고 지금 인도받고 있거든요. 3월달하고 지금 4월달하고 이어서 가고 있는데 3월달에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길 요걸로 시작해서 10가지 비밀 얘기하시고 10가지 발판 얘기하시고 5가지 확신 얘기하시고 이제 4월달부터는 9가지 흐름입니다. 오늘은 사실 평생의 응답이었거든요. 지금 요거 아동부 팀들에게 좀 전달하는 내용인데 오늘 메시지가요. 평생의 응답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뭐가 돼야 되느냐 하면요. 이게 돼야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이 언약은요, 야곱이 붙들었던 언약. 이 야곱은 또 누가 붙들었던 언약이냐 하면은 야곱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이삭이죠. 야곱은 이삭이 붙들었던 언약, 이삭은 아브라함이 붙들었던 언약. 그러니까 선조가 붙들었던 그 언약을 붙들고 기도했더니 그 언약이 점점 그 흐름이 말씀 성취가 더 깊어지는 겁니다. 그 야곱이 붙들고 기도했던 그 언약을 가지고 누구한테 얘기했느냐면 자녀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다른 형제들은 그 부모님이 붙들었던 언약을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관심이 없었는데 누가요? 요셉이 그 언약을 붙들고 기도를 하는 가운데 이제 꿈에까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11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의 형들은 그 말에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버지가 왜 요셉이 그 자기가 꾸었던 그 언약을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마음에 담았느냐 하면, 하나님이 조상 때부터 주셨던 그 언약을 내가 너를 통하여서 뭐요? 한 민족을 너를 뭘로 하지 말고요. 너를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 한 나라를 세우는 언약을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거든요. 그 얘기를 요셉이라든지 자녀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자녀들이 그 언약을. 그러면요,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할 때 뭐 할 수 있냐면은, 우리 부모님은 예수님 안 믿는데요? 그 부모님이 붙들었던 언약을 어떻게 제가 붙들어요? 붙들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보니까요. 불신자라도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제가 지금 심방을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얘기한 게 평생의 언약을 미션을 붙잡으려고 하면 반드시 눈물, 고통, 소원 이 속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조금 이따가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세 가지 속에 평생 달려갈 미션이 있는. 그럼 저는 우리 부모님이 불신자라서 저에게 언약을 줄 수 없지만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평생의 눈물, 고통, 소원을 제가 감지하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여쭤보거나 부모님의 눈물이 이거 아니에요 라고 여쭤보거나 아니면 뭐예요 라고 여쭤봤을 때 부모님이 제게 얘기해 준 것, 요것 가지고 말씀에는 어떻게 돼 있는지를 제가 언약을 잡았더니 굉장한 뭡니까? 평생에 달려갈 언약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그거하고 똑같이 부모님께만 그걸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어디에요? 세 부류의 사람한테인데 하나는 뭐냐면 교회입니다. 교회 목회자가 당회장 목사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언약이 뭔지를 마음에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내 마음에 담고 기도하게 되면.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자기 분야의 스승. 그래서 분야의 스승이 있는 사람은 굉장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기한 목사님이 연배는 계시지만 목회 분야에 유광수 목사님의 스승이 있어서 굉장히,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이기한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시지만요. 이기한 목사님 제가 봤을 때 우리 PPT 자료에 본문 말씀을 핵심적인 것을 담으면서 PPT 할 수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유일한 겁니다. 유일한 거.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연배에도 세계적인 것들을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뭐예요? 스승이 가지고 있는 그 언약을 그대로 담아서 마음에 담아서 그걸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네. 그것들을 생각하셔야 되는 건 거예요. 뭐 내가 나이가 있다 적다를 떠나서 전도자, 목회자로서의 그 언약을 내 마음에 담고 내 생애를 담았을 때, 그 요즘 나오는 그 우리 팀들이 그걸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유광수 목사님께서 중직자, 장로들은 한 지역을 선정해라. 그래서 12군데에 뭐예요? 망대를 세울 곳을 놓고 한 지역을 살리고 그 한 지역을 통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한 나라를 살리라는 이런 언약이 여러분들의 생애에 기도 제목으로 잡히지 않으면 언약이 그냥 둥둥둥둥 떠서 갑니다. 성취되지 않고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지금 가정, 지역, 직장 이 속에서 12군데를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평생인데 그걸 한번 왜 그래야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는 뭔지, 그 예수는 그리스도의 삼중직, 근데 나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는 말씀, 구원, 기도응답. 이것을 우리 아동부에게 한 주 묵상하라고 했는데요. 근데 한 달 내내 서론과 결론은 똑같아요. 서론이 뭐냐 하면은 금토일 시대의 속에서 우리가 237 치유 서밋이거든요. 이 속에서 300%의 복음, 300%의 기도, 300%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은 치유받는 날이에요. 근데 치유를 뭘로 받아야 돼요? 그리스도의 삼중직으로요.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내 속에 답이 돼야 되거든요. 토요일 날은 자기 달란트 찾는 겁니다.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겠는데 달란트 찾는데 이거는 기도 속에서 찾을. 그리고 주일은 내가 있는 가정, 내가 있는 학교, 내가 있는 직장 이 속에서 뭐냐면 세계 살릴 언약을 받는 날이 주일이에요. 요 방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정에 있어서 내가 갈 곳이 없다? 지금 서울 경기도에서 사단이 가장 틈타는 부분이, 속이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내 지역이 아니에요. 내가 돈이 없어서 돈만 더 있으면 나는 어디로 이사 갈 거야. 뭡니까? 발판이 아닙니다. 발판이 아니에요. 내 지역이. 여기서 생애를 걸어야 될 때가 아니에요. 근데 주일날 메시지가 내 지역에 어떻게 성취시킬 건지, 내 가정에 어떻게 성취시킬 건지, 내 직장에 어떻게 성취시킬 것인지를 두고 오늘을 바라봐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뭐가 있느냐면 여정이 있어요. 근데 내가 거기가 내 장이 아니면은 이 메시지가 뭐가 되냐면은 아무 상관이 없는, 일주일 일주일 은혜는 받지만 그게 없어져요. 이겁니다. 지금 지난주에 얘기했던 게 흐름, 9가지 흐름이거든요. 영원한 3가지, 말씀, 구원, 기도.
영원한 세 가지. 근데 현장 9가지 흐름은 뭐 깊이, 넓이, 높이, 상하, 좌우, 과거, 현재, 미래 이걸 통틀어서 얘기를 하자면 내가 있는 현장에서 전체를 보는 겁니다. 전체를 보려고 하면 깊이, 넓이, 높이 봐야 돼요. 상하, 좌우를 봐야 돼요. 과거도 보고 현재도 보고 미래를 봐야 돼요. 이해가 됩니까? 그게 9가지 흐름이에요. 근데 내가 우리 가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겠다. 그렇지만 내가 가정인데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가정에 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어쩌지? 라고 했을 때 깊이, 넓이, 높이가 나옵니다. 역사도 나오고요. 조선시대의 가정, 현대시대의 가정, 지금의 가정, 미래의 가정, 어떻지? 이게 나와요. 그게 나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9가지 흐름이 별로, 9가지 흐름을 어디다가, 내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직장에 말하기가 쉬워서 자꾸 제가 홍경희 권사님 얘기하는데, 홍경희 권사님이 특수학교와 일반 학교에 우리 발달장애 아이들을 늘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도 우리 홍경희 권사님이 주중에 본인의 현장에서 특수 아이들하고 다락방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디에서요? 주일날 여기서 다락방을 해야 돼요. 여기서 누구한테 얘기할 내용이 있어야 되냐면 같은 전문인에게. 근데 어느 정도로요? 같은 전문인인데 우리 홍경희 권사님이 발달장애 현장에 스승이 있으면은 그 스승은 누구냐 하면은 그 발달장애 현재 특수 교육 쪽에 그 분야의 흐름을 장악하고 있는 어느 분. 그분이 나의 스승이 되면 그분이 한국을 놓고 세계를 놓고 이 발달장애 현장을 어떻게 교육할 것인지를 날마다 고민하고 그 내용들을 흘러내보내는데 이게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거죠. 거기에 있는 내용을 그분이 나의 전도 대상자여야 돼요. 그럴 때에 깊이, 넓이, 높이가 나옵니다. 상하 좌우가 나와요. 과거, 현재, 미래가 나와요. 그래서 내 전공 분야의 전체를 생각해야 돼요. 뭡니까? 스승도 생각해야 되고 누구도 생각해야 돼요. 그 길을 오는 후배도 생각해야 돼요. 이래야지 9가지 흐름이 내 속에 뭐하고 연결돼요? 세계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나이 드신 분들, 아, 이하고 너무 복잡해. 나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 뭘로 하면 되냐면 기도로 하셔야 돼요. 그 지금 김경자 권사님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갑자기 에? 호원이, 하나님이 얼마나 큰 엘리트를 기도 속에서 호원이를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말할 때, 아니 우리 엄마같이 좀 무식한 사람이 공부를 별로 못하신 분이 어떻게 내 분야의 9가지 흐름에 대한 네가 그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하니? 라고 하는.
네, 그 부분 9가지 흐름요. 교회사의 2가지 흐름. 그런데 그 이유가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냐, 복음을 전하기 않을 위해냐, 요겁니다. 그거요. 지난주 메시지고 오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 못 하셨는데 보세요. 부모님, 목회자, 내 분야의 스승의 언약이 나의 언약으로 삼는 사람은 반드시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로 하나님 쓰세요. 제가 한번 근거를 대볼게요. 모세, 요셉 누구의 언약을 붙들었어요? 부모의 언약. 사무엘도 부모의 언약이면서 누구의 언약을 붙들어요? 엘리라고 하는 스승의, 목회자의 언약을 붙들어요. 다윗 누구예요? 사무엘. 네, 목회자의 언약을 붙들어요. 그러면서도 엘리야, 엘리사는 뭡니까? 스승의 언약을 붙들어요. 다니엘 누구예요? 뭡니까? 누구의? 예레미야의 스승의 언약을 붙들어요. 지금 그러면서 누구예요? 이 Remnant 7명이 누구의 언약을 붙들어요? 자기가 있는 현장의 최고인 왕이라면 왕이 붙들고 있는 문제, 왕이 붙들고 있는 언약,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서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은 그게 답이 되는 건가요? 네, 그래서 기도 속에서 우리에게 평생 응답과 연결시키는데 그게 어디에서요? 오늘 삶 응답 속에서요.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세계복음화 할 만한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실제적인 눈에 보이는 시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요걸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 내용이 보좌의 캠프입니다. 그러면 내 가정이면 내 가정, 내 지역이면 내 지역, 내 직장이면 직장, 여기에서 이 답을 실제로 우리가 누려야 돼요. 캠프입니다. 우리가 있는 장소가. 그리고 네 번째는 Remnant의 준비 300%. 요 얘기가 그겁니다. 우리 자기 달란트를 찾으려고 하면, 전문성 달란트를 찾으려고 하면 7가지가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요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7가지가 제일 처음에 뭡니까? 제일 처음에 저 한번 그것 뭡니까? 누가 그것 좀 기도 수첩 좀 주보시면은 제일 처음 게 그거 두 번째가 위인. 제일 처음에 게 말씀입니까? 뭡니까? 기도 그게. 네네. 달란트를 찾는데 이거 굉장히 7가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사과. 마지막. 자, 보시면은 한번 이거 그냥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독서와 말씀. 독서할 때 유광수 목사님 전도했을 때 전도에 관련돼 있는 모든 독서를 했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말씀에서 답을 얻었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내 분야 특수 교육이다 그러면 특수 교육에 관련돼 있는 모든 책들을 읽어보면 누가 우리 특수 교육 분야에 우리 한국의 흐름을 장악하고 있는지가 보여요. 그럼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면 뭐가 나오냐면 말씀의 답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게 이어지죠. 그러면은 특수교육의 위인이 누구인지. 근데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뭘로요? 그리스도로 답을 얻는. 그러면 문화 세절기. 그러면 그 나라의 답을 얻는. 불신자란, 우리는 유대인들은 세절기지만 불신자인 나라는 문화 절기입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설날, 추석, 그리고 뭡니까? 8.15 해방 날, 뭐 이런 날 있잖아요. 한글. 이게 우리나라의 문화이면서 우상이면서 뭐가 있는 거거든요. 이 속에서 뭘 찾느냐면 내 달란트를 찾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와 기도는 안식일이잖아요. 말씀 속에서. 근데 오직은 뭐냐면 성인식입니다. 나는 무슨 전문성을 가질 거예요. 요 속에서, 세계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기 전문성이. 그러면 성인식에 나는 앞으로 뭐가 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면 거기에 해당되어지는 어떤 사람들이요? 분야의 사람들이 와서 그 성인식에게 축하해주면서 뭐 해줍니까? 투자하잖아요. 그거 보고 성인식이거든요. 그러면서 그걸 지속적으로 하는 게 현장의 감각을 계속 키우는 게 어디를 가느냐면 회당에 가서 계속 현장을 보고 현장의 사람들하고 포럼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 가서요? 로지, 그 분야의 지도자, 그 재창조. 이래야만이 300%가 돼요. 지금 우리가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 발달장애 현장에 각자 가정이면 가정, 어디면요? 학교면 학교, 복지면 복지, 직장이면 직장. 우리 한국에서 그 발달장애 아이들을 가장 잘 키워내는 데를 빨리 찾아서 거기를 우리 전도 대상자로 삼아야 돼요. 그들이 뭐 하는지를 보고 요걸 가지고 우리는 뭘로요? 복음 답을 얻어서 우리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게 그 이후에 전문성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현장성이 맞다는 거예요. 시스템이 맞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오는 우리 속에 있는 이 작품이 그거 가지고 이제 그 전문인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들이 시스템과 크기는 우리가 훨씬 더 큰데 내용적인 면은 우리 거보다도 더 뭡니까? 실력이 있다라고 봐줘야 돼요. 더 건강하게 봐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 7천만 사랑부 살릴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니라 진짜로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이번 복음 학원복음 메시지 4월달 겁니다.
굉장히 거리가 멀죠. 그런데 한번 가정팀은 가정 현장을 두고 지역팀은 지역을 두고 그 뭡니까 직장팀은 직장팀을 두고 한번 요걸 먼 거리를 두고 실제로 하나하나 적용하는 가운데 이 머리가 아닌 한번 조금씩 한 번씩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거 혹시 더 있나요? 없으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각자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대로 각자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능력의 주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의 복음의 비밀들이 충만하게 열려지는 역사들을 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그 은혜의 문들을 열어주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언약 속에서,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서 시대를 보는 눈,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눈, 지역을 바라보는 눈, 가문을 바라보는 눈, 우리 생애를 바라보는 눈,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복음의 눈, 기도의 눈, 구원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 현장에서 생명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와 증인으로서 그것도 영적인 서밋이요, 영적인 대통령이요, 영적인 재벌이요, 영적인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일들이 우리 사랑부 또 발달장애 현장에서 실제로 저희들의 말씀에 언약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여정이 7천만 사랑부를 실제로 살릴 수 있는 그 걸음이 되게 하시고 응답이 되게 하시고 과정이 되도록 축복의 문들을 열어주옵소서. 우리는 이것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발달장애 현장에, 우리 가정 현장에, 지역 현장에, 직장 현장에 오랫동안에 사단이 왕노릇했던 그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며 그 망대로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대들의 발판이 되어지도록 축복의 문들을 열어주옵소서. 그 은혜를 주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성찬식이니 웬만하면은 1부 때 성찬식 안 하신 분들은 네, 본당에, 그리고 본당에 가시는 분들 이거 들고 우리 식당에 가져가야 돼요. 네.